소백산 정상 비로봉에는 바람이 아주 많이 붑니다. 처음은 이렇게 길이 매우 평탄합니다. 그리고 숲으로 우거져서 그늘이 져서 매우 시원합니다. 7월 말입니다. 7월 말인데 간만에 햇볕이 쨍쨍 내려쬐고 있는데 여기 너무 시원해요. 더운 게 아니라 추운 느낌이 듭니다. 아주 시원합니다. 비로봉까지는 2.1km 남겨두고 있고 지금 현재 해발은 드디어 1000m를 넘어섰습니다. 1077m입니다. 막바지 깔딱고개인 것 같습니다. 비로봉까지 1.6km 남았습니다. 보통 1000m 넘는 산들은 그 끝부분 1.6km 또 1km 미만이 대단히 힘들죠.
부처님은 대개 여러 분이 계세요. 여러 부처님 중에서 제일 높은 부처님을 비로자나불이라 하는데, 바로 여기서 비로봉에서 비로봉은 비로자나불에서 따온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근처에서 제일 높은 산이다, 이런 이야기죠. 소백산 정상은 바람이 아주 많이 붑니다. 모자가 날아갈 정도인데요. 그리고 이렇게 바람이 많이 부니까 옷이 땀이 젖었을 경우 이렇게 마치 감기 걸릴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